자, 부정적분과 정적분 level 일 풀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자, f'x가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일 때 자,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제로의 값은 자, 에프 일 빼기 에프 제로. 자, 구하고자 하는 값은 자, 다시 쓰면 에프엑스의 아래끝 위끝 영에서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따라서 이제 정적분 정의에 의하면 integral 영에서 일 f prime x dx가 되므로 자, f prime x가 여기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 대입해서 자, 적분하면 x 네제곱 더하기 자, 삼 엑스 제곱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영에서 일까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됐지? 자, 따라서 이 값은 영은 어차피 대입하면 영이니까 자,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삼 해서 사가 정답이 되겠죠. 따라서 선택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문제. 자, 좌변에 주어진 적분, 정적분 값이 사일 때 상수 a 값 구해달라. 단순 계산 같은데요. 좌변에서 적분하면 자, 이분의 ax 제곱 빼기 이 엑스. 자, 아래 끝 일에서 윗끝 이까지. 자, 그 값이 사라고 했고요. 자, 따로 따로 일에서 이 돌려볼게요. 그러면 이분의 a 묶어내고 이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 될 거고요. 빼기 두 배의 이 빼기 일 이렇게 될 거예요. 그게 사랍니다. 자, 이거 계산하면 삼이니까 이분의 삼 에이 빼기 이가 사. 따라서 이를 이항식, 마이너스 이를 이항시켜주면 육이 되고요. 자, 삼으로 나누어주면 이렇게 되고, 다시 양변 이 곱하면 따라서 이의 값은 사가 되겠네요. 선택지 사 번 되겠죠. 다음 삼 번 정적분 값을 구해달라. 자, 앞부분 정적분은 아래끝 영, 윗끝 일. 자, 뒷부분은, 뒷부분도 영, 일이지. 따라서 피적분 함수가 달라도 한 정적분 아래 적분할 수 있다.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자, 분모 통분되어 있네요. x 더하기 일. 자, 분자 계산하니까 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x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자, 그때 분자의 이 차식은 자, 일, 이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어, x 빼기 이. 자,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요. x 더하기 일은 영과 일 사이에서 영이 아니므로 자, 이렇게 약분되겠지. 따라서 적분하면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자, 얘를 영에서 일까지. 영은 어차피 대입하면 영이고 x자리 일만 대입하면 결과가 되겠지. 따라서 이분의 일 빼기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최종적인 정답 되겠죠. 선택지 삼 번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문제. 어, 피적분 함수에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있잖아. 자, 그럼 어떻게 돼? 자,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라는 피적분 함수는, 자, 여기 절대값 안에 기준 x가 일 이상일 때는, 자, x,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자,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달고, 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자, 따라서, 자, 우리가 어, integral 영에서 이까지는, 영에서 일까지는, 자, 요 함수가 요 범위에 들잖아. 따라서 마이너스 x의 x 마이너스 일 dx 될 거고요. 자, 더하기, 자, 일에서 이까지는 요 범위니까 x, x 마이너스 일 dx 되겠지. 그치? 자, 어차피 피적분 함수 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곱해져 있냐 곱해져 있지 않냐 차이고요. 자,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고요. 얘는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잖아. 따라서 앞부분 먼저 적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x제곱, 여기서 영에서 일까지고요. 자, 뒷부분은 삼분의 일 x 세제곱 빼기 이분의 일 x제곱에 일에서 이까지. 자, 계산하면 되겠지. 앞부분은 자, 일만 대입하면 되잖아. 영은 어차피 대입하면 영이니까. 따라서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 되고요. 자, 뒷부분은 어떻게 할까? 따로 따로 우리가 자, 일에서 이 정적분 돌릴게요. 자, 그러면 어, 어떻게 돼? 삼분의 일에다가 팔에다가 일 빼니까 칠, 삼분의 칠 되고요. 더 아, 빼기 빼기 이분의 일 묶어내고 이의 제곱에다가 일 제곱 빼니까 삼이 되겠지. 여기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어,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고요. 다음 삼분의 칠 빼기 삼분의 일 하니까 이가 되겠지. 따라서 이 빼기 일에서 자, 일이 최종적인 정답 되겠죠. 어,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 번 문제. 어, 정적분 결과가 육이랍니다. 자, 그때 상수 A 값을 구해달라고 했네요. 자, 아래 끝 윗끝 보니까 절대값 갖고 부호 반대잖아. 따라서 이게 우리 전개를 피적분 함수 전개할까? 그러면 x 다섯 제곱이고요. 세제곱의 계수는 자, a하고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 x 세제곱이 될 거고요. 다음에 x제곱의 계수, x제곱의 계수는 어, 일 엑스제곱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 엑스 일 차항은 에이엑스밖에 없고요. 상수항은 a 될 거 아니야. 자, 항이 여섯 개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고요. 자, 이 피적분함수에 대해서 절대값 갖고 부호 반대인 아래 끝 윗끝에 대해서 어, 우리 홀수 차수 함수는 제로에 수렴하잖아. 그리고 상수항 포함한 짝수. 자, 이 둘만 자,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 삼까지 피적분함수 대상으로 해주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된다. 정적분 성질에 의해서. 자, 따라서 자, 두 배 묶어내고요. 예, 적분해주면 삼분의 일의 x 세제곱 더하기 자, 에이엑스의 아래 끝 영, 위 끝 삼.
자, 그 결과가 육에 수렴한대요. 이 등식에서, 자, 이 등식에서 양변, 자, 이렇게 좀 지울까요? 자, 따라서 되고요. 여기 이로 나누어주면 이렇게 될 거고요. 좌변에서 영은 대입하면 영이고 삼만 대입해주면 삼분의 일에 삼의 세제곱 곱하고요. 더하기 삼 에이, 얘가 삼이래요. 자, 이렇게 약분 될 거고요. 양변 삼으로 또 나누어주면 이렇게 되지. 따라서 a는 자, 일 빼기 삼에서 마이너스 이가 최종적인 정답 되겠죠. 따라서 선택지 일 번 되겠습니다. 다음 육 번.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서 자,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 이 차 다항함수로 주어졌죠. 자, 에프엑스의 극소값이 이일 때 에프 영의 값을 구해달라. 자, 먼저 주어진 에프프라임엑스 어, 인수분해 해볼까? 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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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저기 일 되고 여기 삼 되는데, 어, 어떻게 돼요? 플러스 이가 되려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고 여기 마이너스가 생기면 되겠지. 즉 에프프라임엑스는 x 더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 된단 말이야. 자, 그래프 개형 한번 그려보면, 자, 에프프라임엑스 최고차항계수 음수 위로 볼록이면서 x 절편이 마이너스 일하고 어, 삼이지. 여기가 삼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될 거라. 따라서 에프엑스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 자, 극소값은 어디, 어디 생겨? 여기 어, 극소값은 마이너스 일이 생긴다. 즉 구하고자 하는 어, 극소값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고 걔가 이라고 줘줬죠. 자, 여기서 등식 하나 잡아낼 수 있잖아. 그지? 자, 더불어 여기 에프프라임엑스 주어져 있는 전개된 식에서 양변 x에 대해서 적분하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더하기 자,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적분상수 c인데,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니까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아, 이게 삼분의 일 되지. 그리고 마이너스 더하기 일 되고요. 다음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네. 더하기 c. 됐죠? 삼분의 일 더하기 일 빼기 삼 더하기 c. 얘가 이가 되어 달랍니다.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넘어가면 어, 따라서 c는 이에다가 더하기 이에다가 빼기 삼분의 일. 따라서 c는 어, 사 마이너스 삼분의 삼분의 십일 되겠네. 그치? 여기 삼분의 십일을 집어넣고 어차피 따라서 에프 제로는 상수항을 의미하니까 삼분의 십일이 최종적인 정답 되겠죠. 선택지 삼 번 되겠습니다. 다음 칠 번. 어, 다음 함수 에프엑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요런 항등식이 주어졌다. 자, 그리고 에프 마이너스 일이 삼일 때 상수 a 값 구해달라. 자, 주어진 항등식 좌변 보니까 자, 적분하고 있는데 f라는 함수를 적분하고 있는데 다시 미분해달래. x에 대해서. 따라서 에프엑스가 되겠지. 자, 걔를, 걔가 바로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에프엑스를 준 거와 같구나. 자, 그때 에프 마이너스 일이 삼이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 마이너스 a가 되고 걔가 삼이 되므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선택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팔 번 문제. 자, 다음 수 에프엑스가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이런 항등식이 주어졌대요. 어, 자, 그때 자, 엑스 일로 가까이 할 때 극한값 구하라. 여기 small ft, small ft, small 에프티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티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이 어떻게 돼? 요 부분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일이라고 쓸 수 있고, 여기에 x 마이너스 일로 나누고, 자, limit x가 일로 가까이 할 때 얘를 구해달라는 거잖아. 자, 얘를 의미하는 바가 뭐야? large f prime 일을 의미하고 얘가 바로 에프일이 얼마인지 구해달라는 문제로 귀결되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 항등식으로 돌아와서, 항등식으로 돌아와서, 어, 여기 뒤에 우변에 여기 얘를, 자, 얘를 k라고 잡을게요. 자, k라고 잡으면 아래 놨을까? 자, 에프엑스는 뭐가 돼? 삼 엑스 세제곱 더하기 k 더하기 일 이렇게 될까요? 됐지? 자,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k를 다시 잡아보죠. k는 integral 영, 아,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여기 우리 여기 k를 이렇게 잡았잖아. 그래서 ft dt인데 fx 자리 x 자리 t 넣으면 되잖아. 그래서 삼 티 세제곱 더하기 k 더하기 일 dt라고 쓸 수 있지. 따라오죠. 따라서 어, 우리가 절대값 갖고 부호 반대의 아래끝 윗끝. 따라서 기함수는 제로. 따라서 상수항은 짝수함수로 보고 우함수잖아. 따라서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 일 k 더하기 일 dt. 얘가 상수니까 적분하면 두 배의 k 더하기 일에 t가 되고 이렇게 될까요? 그다음 t에만 이제 적분할까? 이렇게 해서 t에 되면서 영에서 일. 따라서 적분하면 일이 되니까 두 배의 k 더하기 일이 어, 바로 k와 같다. 자, k로 출발해서 그 값이 두 배의 k 더하기 일과 같다. 따라서 전개하면 k는 이 케이 더하기 이가 되므로 따라서 어, 상수 k는 마이너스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죠. K가 마이너스 이. 따라서 여기 k 자리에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일이 상수항이 되겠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f 어, 여기 에프일을 구했잖아. 일을 구해달랬잖아. 따라서 에프일은 삼 빼기 일에서 자, 이가 정답이 되겠죠. 어, 선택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구 번 문제 볼까요? 자, 다음 수 에프엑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이렇게 항등식이 주어졌고요. 만족시킬 때, 자, 에프에이 값 구하라. 자, a 값부터 먼저 구해야겠지. a, 상수 a 값부터 먼저 구해서, 그 다음에 에프에이를 구해줘야겠지. 자, a 값 구하자. 자, a 값 구하려고 하니까, 자, 주어진 항등식에서 x 자리에 영을 대입할까? x 자리에 영 대입하면 좌변은 영이고요. 자, 우변은 에프 영 이렇게 되겠지. 즉, 다시 쓸까? 따라서 에프 영이 자, 영이라는 사실을 하나 알아도, 알게 되었다. 킵해두고요. 자, 그 다음에 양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좌변은 에프엑스가 되고요. 자, 우변은 f prime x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a가 될 거 아니야.
자, 여기 이 항등식을 보면서, 여기도 항등식, 항등식 보면서 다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x 차수부터 구하자. 자, 만약에 자, 에프엑스가 자, 일 차였다고 보자. 자, 그러면 좌변은 몇 차? 최고차항이 일 차. 최고차항은 비가자고. 자, 우변은 얘가 상수항이 되고 얘가 이 차니까 결국 이 차가 되니까 일 차, 이 차가 같을 수 없잖아. 따라서 에프엑스 일 차가 될 수 없겠지. 자, 에프엑스가 이 차였다고 생각하자. 그럼 좌변은 여기가 이 차가 되고요. 최고차항만. 얘는 일 차가 되고 얘가 이 차니까 같을 수 있겠지. 얘 이 차, 이 차니까. 그래서 이 차 잠시 킵해두고요. 그럼 이제 삼 차가 되면 어떻게 될까? 삼 차면 좌변은 삼 차가 되고요. 미분하니까 여기는 에프프라임엑스는 이 차가 되고요. 얘는 이 차잖아. 그래서 아무리 봐도 여기 이 차밖에 안 되거든. 그럼 에프엑스가 사 차, 오 차 의미가 없지. 따라서 에프엑스는 이 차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됐지? 자, 따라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잡자. 어, A, 아, A가 있으니까, 아, 여기 A가 있지. 자, A가 있으니까, 어, 이렇게 할까? 어, 어차피 봐. 얘가 이 차라고 잡았을 때, 얘는 일 차고요. 얘가 이 차니까 이 차항 계수는 삼이 될 수밖에 없지. 계수 비교법. 따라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 차항 계수를 P라고 잡고요. 이 차항 계수를 Q라고 잡을게요. 따라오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삼 엑스 제곱 더하기 피엑스 더하기 Q, 피큐는 상수 이렇게 잡을 수 있다. 그럼 이제 도함수부터 구해놓고 아까 도함수는 육 엑스 더하기 P가 될 거 아니야. 됐죠? 자, 그럼 이제 요 항등식에 자, 요 에프엑스와 에프프라임엑스를 대입해서 최종적인 우리가 어, 피큐에이에 대한 등식을 잡아보자. 그럼 좌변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피엑스 더하기 Q가 되고요. 자, 우변은 얘하고 얘하고 더해야 되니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A 더하기 P가 되겠지. 됐죠? 자, 이렇게 되거든. 어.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에프엑스 얘를 잡을 때 에프영이 영이다라고 생각하면 Q를 그냥 쓰지 않아도 되겠지. 다시 Q를 이렇게 쓰지 않아도 되겠죠. 됐죠? 따라오죠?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따라서 일 차항 계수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P는 육이 됨을 알 수가 있고요. P가 육이고요. 좌변에서 상수항이 제로고요. 우변에서 A 더하기 P인데 P가 육이라면 따라서 A 더하기 육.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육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야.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에이는 에프 마이너스 육을 의미하고요. 자, 에프엑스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P 자리에 육을 대입하면 육 엑스. 따라서 마이너스 육 대입하면 삼 곱하기 어, 삼십육 더하기 육 곱하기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육. 따라서 두 배의 삼십육이 되어서 결국 칠십이가 최종적인 정답 됐죠.